윗하우스 드디어 가는 날. 두두두두.
도로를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<laughs>
오른쪽
윗하우스. 이거는 소금빵. 소금빵. 윗하우스. <laughs> 여기가 용지공원입니다. 손 흔들어줘라 빨리. 이상한 거울이다. 요상한 거울. 이거는 보트. 30분 2만원. 너무 비싸. 자연 속 걷기. 꽤 넓다. 맞지? 걷기, 걷기. 와, 하늘 오늘 파랗다. 이가 너 혼자 뭐하노? 와우. 오, 바다에서 빛이 납니다. 반짝반짝. 으추. 잔잔하네. 는 도서관? 이번엔 흰색. 어디가? 에이. 걸어간다, 걸어간다. 그림자. 버섯. 산책 끝. 에이? 가로수길. 아이브.
약 300m 앞 진영.
안 나오네? 돈 냈는데. 오랜만.
브이로그. 김해 왔다, 김해, 김해. 배신자 지 먼저 가네, 지 먼저 가. 와우.
뭔가 있네.
뭐가? 왜 휴무야? 안 돼. 계단길 많이 바뀌었습니다. 여기 뭐가 단조? 너무 느낌. 또 여기 딱 내가 비칠 거야. 안녕. ccd 도착. 나오지 마라. 마, 인사하라고. 귀여운 대신. 와우. 체리 내게 석류 모식이었는데 맞지? 바뀌어라. 바로바로바로바로. 아, 빨리 치워. <laughs> 자연스럽게 토스.
내 건 저기 딱 이 가운데 이게 있잖아. 그러니까.
아, 그래. 이네. <laughs> 써.
야, 근데 다 똑같네. 설명에서 다 문 닫는다.
아. 하르르르르르르. 와. 지적지적.
약해 나.
아닌데? 아. 그런가? 와우. 짠! 저는 깻잎을 좋아해요.
뭐 먹을 거야?
네, 같이 찍어. 볶음밥. 샤르르르르르. 이제. 어. 언제 나와? 와우. 시무룩한 미키. 예. 빠빠빠빠빠빠. 춥다.
아, 이거?
5층.
이거 아님?
짜잔, 게임 종류 많고요. 오늘의 추천 게임. 뭐 하는 거야? 떨어지죠? 넘버. <laughs> 내가 꺼냈잖아. 넌 내가 꺼낼 때 뭐 했어? 가져갑니다. 14개?
응.
셋, 여섯, 예요. <laughs> 가위바위보?
하나 더 먹까?
아, 배불러.
잠시만, 네 차례가.
응. 누구야?
나.
응? 영, 음료 왔어요.
나야?
여기를 딱 하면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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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내가 1등, 얘가 1등. 섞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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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어.
닦아?
홈런볼 하나 더 사오기. <laughs> 1시간 기대 중. 뿅. 아무도 닫힌 버튼을 누르지 않는다. 진짜 집에 가야 돼. 피곤해. 우리 모모 귀여워. 모모.